대학생 때 자취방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일곱 번 정도 이사를 했다. 그동안 이사 다닌 경험을 바탕으로 전세, 월세 집을 알아볼 때 주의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보았다. 집을 구할 때 중요한 것은 두 가지다. 하나, 사는 동안 편안하고 하자가 없을 것. 둘, 보증금을 무사히 돌려받을 것. 특히 보증금을 무사히 돌려받는 것은 무지무지 중요하다. 아니, 가장 중요하다. 그럼 지금부터 집을 알아보는 순서와 그때마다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 볼게요. 일. 보증금. 먼저 가능한 보증금이 어느 정도인지 계산해 보아야 한다. 대출도 알아보고 나의 여유자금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아야 한다. 슬프지만 원하는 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금액에 맞는 집을 구해야 할 수도 있다. 이. 지역. 가능한 학교나 회사와 가까운 것이 좋다. 너무 멀면 이동하는 시간에 지치는 경우가 많다. 길에 시간을 뿌리게 된다. 가장 이상적인 출퇴근 시간은 사십 분 이내라고 한다. 슬프지만 보통 회사나 학교와 가까울수록 비싸다. 삼. 손품 팔기. 먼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본다. 직방, 다방, 네이버 부동산 등등. 하지만 여기서 본 매물은 허위인 경우가 많다. 너무 믿지는 말자. 사. 발품 팔기. 인터넷으로 알아본 방을 실제로 가서 보거나 내가 이사가고 싶은 지역의 부동산을 방문해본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중개수수료를 사전에 조율할 수 있다는 것이다. 법적으로 중개수수료율이 정해져 있지만 그것은 상한선이기 때문에 더 낮게 하는 것은 가능하다. 부동산에서는 이 점을 절대로 얘기해주지 않는다. 마음에 드는 방을 찾기 전에 조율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한다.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하고 나서는 협상이 쉽지 않으니까. 부동산은 가능한 많이 돌아다녀 보는 것이 좋다. 부동산마다 가지고 있는 매물이 조금씩 다르다. 바로 옆에 있는 부동산에 다른 매물이 있는 경우도 있다. 다리가 풀리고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돌아다녀 보자. 나에게 맞는 방이 어디에 있을지는 알 수 없다. 부동산에서는 내 조건에 맞지 않는 방이나 내 보증금보다 좀 더 높은 방을 무조건 보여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굳이 보러 갈 필요는 없다. 다리만 아프다. 부동산은 보통 내 보증금보다 낮은 보증금의 집은 안 보여주려고 한다. 보증금이 높아야 수수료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 보증금이 더 낮은 집도 있는지 꼭 물어보자. 방을 볼 때 체크해야 하는 사항. 일. 화장실물 내려보기. 이. 화장실 창문 유무 체크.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야 습기 배출에 유리하다. 습기가 배출이 안 되면 곰팡이가 폭발한다. 삼. 벽지, 화장실 벽 곰팡이 체크. 사. 냄새. 방안과 화장실, 주방 냄새를 꼭 확인해봐라. 물비린내가 나면 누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특히 부엌 싱크대 아래장은 꼭 열어서 냄새도 맡아보고 곰팡이가 있는지도 확인해보자.
누수가 있을 경우 이 부분에 곰팡이가 심하게 핀다. 오. 차가 있는 경우 주차 공간이 있는지. 육. 고층일 경우에는 엘리베이터가 있는지도 확인해 봐야 한다. 계약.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했을 경우 계약을 하게 된다. 이때부터가 아주 아주 중요하다. 먼저 계약을 하러 온 사람이 진짜 집주인인지 확인해야 한다. 주민등록증과 등기부등본의 이름이 일치하는지 확인해라. 그리고 월세 입금 계좌주와 계약자가 일치하는지도 확인해야 한다. 이 둘이 다를 경우 월세 소득공제를 못 받는다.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보아야 한다. 등기부등본은 크게 표제부, 갑구, 을구로 나뉘어져 있어요. 표제부는 이 건물이 어떤 건물인지 표시해둔 것이에요. 그냥 주소가 일치하는지만 보면 돼요. 그리고 갑구는 집의 소유자를 표시해둔 것이에요. 계약을 하러 온 지금 눈앞의 사람이랑 같은 사람인지 민증이랑 비교해서 확인하세요. 다른 사람이 와서 계약하고 보증금을 가로챈 사기가 있었다고 해요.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을구예요. 을구에는 간단하게 말해서 집주인이 집을 담보로 얼마나 돈을 빌렸는지가 표시되어 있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보통 근저당권이 적혀 있어요. 여기에 채권 최고액이라고 적혀 있는 금액들과 내 보증금을 합한 금액이 집값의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위험해요. 왜냐하면 집주인이 대출금을 갚지 못해서 집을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낙찰금을 을구에 등록된 순서대로 받게 돼요. 기존 을구에 적혀있는 채권자들이 먼저 돈을 받고 남은 돈을 내가 받게 돼요. 집이 경매에 넘어가서 유찰되면 서울은 이십 퍼센트, 그 외 지역은 삼십 퍼센트씩 가격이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이라면 을구의 돈과 내 보증금의 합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는 게 안전해요. 서울 외 지역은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집의 시세는 케이비 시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전세 계약을 하는데 을구에 적힌 금액이 커서 불안한 경우에는 전세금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도 있어요. 이 보험에 가입하면 임대차 계약 만료 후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거나 경매에 넘어가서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돌려받지 못했을 때 보증기관이 대신 보증금을 돌려주는 제도예요. 에스지아이 서울보증과 허그에서 가입할 수 있어요. 매달 보험료를 지불해야 하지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을 예방할 수 있어요. 계약할 때 특약사항을 넣을 수도 있어요. 특약사항은 가능한 한 빽빽하게 채우는 것이 좋아요. 보통 집안의 하자나 수리에 대한 특약을 적어요. 하지만 집주인에 따라서 특약을 기재하는 걸 불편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중개사분께 구두로 확인해달라고 하고 슬쩍 녹음을 해두세요. 집주인과의 관계가 최악으로 갔을 때 증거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물론 녹음본을 사용하는 일이 없는 게 가장 좋지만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알 수 없으니까요. 음, 몰래 녹음하는 것이 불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나와 상관없는 대화를 내가 녹음하는 것은 불법이지만 내가 대화의 당사자인 경우에는 불법이 아니에요. 계약금은 잔금의 십 퍼센트를 내는 거예요. 계좌이체를 해서 돈을 보냈다는 흔적을 남겨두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계좌 주인도 집주인인지 확인하세요. 실수로 다른 사람한테 입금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해요. 잔금 치르기. 잔금을 치르기 전에 등기부 등본을 한 번 더 확인하세요. 계약하고 잔금 치르는 날짜 사이에 집주인이 대출을 추가로 받았거나 집을 매매해서 집주인이 바뀌었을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건 최악의 경우예요. 등기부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칠백 원이면 열람이 가능해요. 계약서 특약에 입주 전에 등기부 등본의 변경사항이 있을 경우 계약을 취소하기로 한다고 적으면 더 좋아요. 잔금을 치르고 입주하는 날 해야 할 것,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예요. 이것을 해야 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말해서 번호표를 받는 것과 같아요. 집이 경매에 넘어가서 낙찰금을 채권자들에게 나누어 줄 경우 돌려받는 순서를 정하는 기준은 날짜예요. 등기부 등본 을구에 적혀있는 날짜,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를 받은 날짜가 기준이 돼요. 때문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놓으면 그 후에 등록된 권리보다 내가 더 우선순위를 확보할 수 있어요. 그러니 입주한 날 이삿짐 정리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은 동사무소에 방문해서 이 둘을 해결하는 거예요. 둘 중에 나중에 등록된 날을 기준으로 효력이 발생하니까 꼭 둘 다 한 번에 신청하도록 하세요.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전입신고하는 집 호수가 내가 실제 입주하는 집인지도 확인하세요. 이게 다를 경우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짐을 집안에 들이기 전에 집안 곳곳을 촬영해 두세요. 손상된 곳도 사진을 찍어 두시고요. 나중에 짐을 빼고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할 때 집안 상태를 트집 잡아서 보증금의 일부를 돌려주지 않으려고 하는 집주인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제 경우에는 창문이 깨져 있다고 보증금의 일부를 돌려받지 못한 적이 있어요. 저희가 깬 적이 없는데도 증거가 없어서 꼼짝없이 유리창값을 지불해야 했었어요. 지금까지 전세 월세 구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집을 계약할 때 세입자는 약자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집 계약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꼼꼼하게 정리해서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하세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